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팔 일 이정훈입니다. 음, 돈바스 지역, 우크라이나의 동부 지역이죠. 거기에 두 주, 우리로 얘기하면 도죠. 그쪽이, 그쪽 두 주를, 돈바스 지역이라고 불리는 두 주를 <clears throat> 러시아가 거의 점령했죠. 그 두 지역이 각각의 국가로 독립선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세계는 주요 국가들은 인정을 안 하고 있는데 북한은 그 두 개의 나라를 승인했었죠. 그러한 두, 두 나라로 통칭해서 돈바스 지역인데 그쪽으로 북한은 노동자를 보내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북한은 지금 핵개발 때문에 굉장히 제재를 받고 있는데 우크라이나 돈바스 지역에 참여함으로 해서 경제 문제를 해결하고 살 길을 찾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전부터 우크라이나에 우리 무기를 보내자고 강하게 주장했었는데 북한이 돈바스에 노동자를 보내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살펴보겠습니다. 어, 칠월 십팔 일 오늘이죠. 북한에 있는 러시아 대사 마체고라 대사가 러시아 신문 이즈베스티아와의 인터뷰에서 지금 돈바스 지역에 거기에 이제 우크라이나의 두 개의 주가 있었는데 도네츠크 인민공화국하고 루간스크 인민공화국이 지금 독립했다고 주장하는데 지난 칠월 십삼 일 날 북한은 그 독립을 인정해 준 바가 있죠. 국가의 독립이란 건요, 제가 어느 날 제가 사는 곳 요 지역을 이정훈 공화국, 이정훈 왕국 딱 하고 독립 선언해도 돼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제 옆 동네 제 친구 누구도 인정 안 해줍니다. 그냥 어느 누군지 국가를 만들어 선언하면 됩니다. 그럼 누가 인정해주면 되느냐? 세계에서 가장 강대국인 미국이 인정해주면은 다른 나라도 되게 인정합니다. 미국이 안 된다면 러시아나 중국이 인정해주면 어느 정도 인정이 되는 거죠. 지금 루간스크하고 도네츠크가 독립했다라고 하는 거는 러시아가 승인하고 이제 그러고 있는데 <clears throat> 북한이 승인을 했죠. 그러면 아주 반 우크라이나 전선에 쓴다는 거고 반 나토 전선에 쓴다는 거죠. 북한은 우크라이나로부터 알디 이백오십 엔진을 수입해서 백두산 발동기를 만들고 그거 갖고 지금 화성 십칠형 아이씨비엠까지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를 배신했습니다. 국제정치는 냉엄합니다. 이제 그 주 북한 러시아 대사는 이즈베스티아 인터뷰에서 북한은 두 공화국을 승인했지만 러시아로부터 어떤 대가를 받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북한은 두 공화국과 협력할 가능성이 상당히 넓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공화국을 승인했기 때문에 러시아로부터 뭔가 대가를 받는다. 그러면은 유엔 제재 위반입니다. 러시아가 유엔 제재 위반에서 새로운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러시아는 지원 안 한다. 그러나 북한이 우크라이나에 노동자를 보내서 그쪽을 재건하게 되면 그 대가를 여러 가지 방식으로 받겠죠. 그러면 유엔 제재가 아니다. 바로 이겁니다. 북한 술수. 제가 북한 애들이 뭔가 지금 수를 만들고 있을 거라 그랬는데 만들어낸 거네요. 이 대사는 어려운 환경에서도 일할 준비가 돼 있는 양질의 북한 건설 노동자들이 파견돼 기관시설과 산업시설을 복구할 것이다. 중요한 지원군이 될 것이다. 그리고 과거 북한의 제철소 운송기계 업체들은 소련의 기술로 건설된 거기 때문에 그 두 지역에 있는 공장들과 공장들과 설비와 큰 차이가 없다. 그래서 바로 북한 노동자가 투입되면은 그쪽은 공장과 설비를 재건할 수 있다. 그리고 북한은 그 지역에 북한이 필요한 물품을 제작하는 공장을 지어서 갖고 올 수도 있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도 아주 관심이 많다. 돈바스 지역에 들어가게 되면 북한이 얻을 수 있는 건 매우 많다. 이렇게 되면 유엔 제재는 완전히 깨지고 돈바스 국가 두 나라가 북한에 수출하고 한 거에 거는 이건 일종의 대가니까 뭐 유엔 회원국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유엔 제재를 지켜야 할 의무도 없잖아요. 돈바스 두 나라는. 러시아는 지켜야 할 의무가 있지만 북한에 돈 주면 안 되지만 북한 노동자를 받아들이면 안 되지만 두, 두 나라는 아무 문제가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신의 한 수를 던지는 겁니다. 북한은 지난 칠월 십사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외무상이 도네츠크, 도네츠크라 그러네요. 인민공화국과 루간스크 공화국 외무상에게 편지를 보냈다라고 하면서 두 나라의 독립을 인정한다. 북한의 외무상은 최선희죠. 최선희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정부가 도네츠크 인민공화국과 루간스크 인민공화국의 독립을 인정하기로 결정한 데 대해 통보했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리고 자유평화 친선의 이념에 따라 두 나라와 국가관계를 발전시켜 나갈 의지가 있다라고 표명한 적이 있습니다. 북한이 돈바스 지역에 두 나라와 국교를 트고 인정을 하고 노동자를 보내서 그 두 나라는 유엔 회원국이 아니니까 유엔 제재를 지킬 의미가 없죠. 그럼 러시아가 두 나라를 위해서 물품을 보내준 걸 쓱 받으면은 거쳐받으면 뭐 아주 러시아, 러시아든 러시아 좋고 북한 좋고 북한은 러시아 <clears throat> 그쪽 통해서 뭐 석유 받아도 되고 아, 북한은 점점 핵개발로 가는 거지. 우리 어떻게 선택? 윤석열 정부 어떻게 할 겁니까?
저는 그래서 처음 이제 전쟁 났을 때부터 우리 K 무기를 보내자. 그래서 제가 현궁도 소개하고 뭐 우리 국산 무기 다 소개했었죠. 좀 한참 지나니까 이제 그게 우리 언론들이 따라왔는데, 사실은 폴란드 국방부 장관이 지난 유월 달에 우리나라에 와서 이제 우리, 우리가 갖고 있는 한화 디펜스 뭐 하나 좀 가서 자기들이 필요한 이런 무기들을 좀 보고 갔었죠. 지원해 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도 그랬고 윤석열 정부도 군, 살상 무기는 안 되고 비살상 군복이나 헬멧이나 이런 거나 보내고 있죠. 근데 북한이 딱 들어가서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근데 우리도 결정을 해야 됩니다. 저는 참, 미국과 나토가 참전을 하지는 않으니까 참전을 할 수 없습니다. 아직은 없지만 대한민국에서 만든 좋은 무기들을 보내라 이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전쟁은 무기들의 올림픽입니다. 그리고 군인들의 올림픽입니다. 거기서 잘 성과 좋은 무기가 다음 전쟁에서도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세계 시장을 제패합니다. 저는 우리 살상 무기를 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국정원 요원들과 정보사 요원들을 그쪽에 무기 판매할 때 집어넣어서 돈바스 지역에서 북한 노동자들이 뭐 하는지 계속 추적을 해야죠. 최근에 뭐 이근 전 유디티 장 대위가 갔다 왔다고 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시끄러운데, 이제 뭐 국제의용군으로 참전하는 형태도 좋고 여러 가지 형태로 우리도 공작 활동을 들어가야 됩니다. 북한을 붕괴시키기 위해서. 북한의 돈줄을 끊어야 되죠. 이게 핵심입니다. 제가 오늘 전달하는 핵심입니다. 돈바스 승인한 북한, 돈바스를 승인한 북한 노동자 보낸다는데, 북한은 우크라이나 통해서 살 길을 찾고 있는데 우리는 뭐 할래? 오늘 저희 질문이자 제목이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